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민수기 삼십일 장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삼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백사십구 면 민수기 삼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소가 칠만 이천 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삼만 이천 명이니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양이 육백칠십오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육십일 마리요 여호와께 거제로 거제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곧 회중이 받은 절반 양이 삼십삼만 칠천오백 마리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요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오십분의 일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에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읽고 있는 민수기 삼십일 장 이십오 절 이하의 말씀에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미디안과의 전쟁 이후에 어제 읽었던 말씀과 오늘 이었던, 읽었던 말씀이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어제는 미디안과 전쟁 이후에 승리하고 돌아오는 이스라엘 그 군인들을 향해서 모세가 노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했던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을 타락하게 만들고 범죄하게 만들었던 그 여인들을 데리고 오는 그 모습을 보고 모세가 분노하여서 그들을 제거하고 또 이 군인들을 깨끗하게 만드는 이 정결 예식들을 그들에게 하게 하는 것으로 어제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면, 오늘 말씀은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 주어지는 전리품, 이 분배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전쟁에서 승리하고 얻어진 그 전리품의 양이 아마도 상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언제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어떤 물질이 있는 곳에 다툼과 갈등이 일어나게 되죠. 아무리 잘 지냈던 사람이라도 돈의 문제나 물질의 문제가 그 사이에 끼어 있게 되면 그 물질 때문에 서로 갈등하고 분쟁하게 되는데, 특별히 형제 간의 관계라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부모 자식과의 관계 속에서도 이런 물질 때문에 서로 갈등하고 분쟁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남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물질, 많은 전리품들이 그들에게 주어지는 이 상황 가운데 분명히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 속에 이 물질에 대한 부분의 기본적인 원칙들이 정해지게 됨을 보게 됩니다. 우린 특별히 여기에서 모세가 지금 백성들 사이에 하고 있는 이 사역을 통해 우리도 어떤 의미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몇 가지 원칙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좋은 일이고 모두에게 행복한 일이지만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때로는 불편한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모세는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전리품들을 분배를 하는데 가장 큰 골격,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이건, 이런 것이었습니다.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절반을 주고 회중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머지 절반을 주라는 가장 큰 원칙 하나를 정하게 됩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 이 전쟁의 승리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가 분명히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군인들과 함께 하셔서 전쟁에 나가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신 승리라는 기본적인 전제하에 이 승리를 어떻게 분배하는가를 보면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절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아있는 백성들에게 절반을 주었다라는 것을 통해서 결국 이 모든 분배의 가장 중요한 원칙과 원리의 그 중심에는 하나의 공동체라는 그 의식이 숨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린 여기서 중요한 원칙 하나를 찾게 되죠. 우리가 어떤 사역을 하든지 어떤 일을 감당하든지 우리의 공동체의 연합과 하나됨을 위해서 해야 한다는 겁니다. 물질을 분배하는 이 중요한 일자리에서 전쟁에 나갔던 자들을 위해서도 이 부분을 몫을 분배하게 되고, 전쟁에 나갔지 않았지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구했던 이 백성들을 위한 그들의 수고와 헌신도 기억함을 통해 결국 이 모든 일을 통해 모두가 만족하고 모두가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설정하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모든 사역을 할 때마다 내가 얻을 이익도 중요하지만 공동체가 하나됨, 공동체의 연합을 위해서 우리의 사역을 늘 해야 한다는 기본 원칙이 필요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누는 것은 누구에게 조금 더 이익이 가는 겁니까? 전쟁에 나간 군인들은 만 이천 명입니다. 각 지파마다 천 명씩을 뽑게 되었고, 결국 열두 지파가 나갔으니까 만 이천 명에게 그 소득의 절반을 주는 것과, 예를 들어 육십만 명이라고 가정을 한다고 할 때 그 육십만 명 가운데 절반을 받는 것을 따져보면 결국 군인들이 더 많은 이익을 가져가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더 많이 수고한 자, 생명을 걸고 수고한 자에게 더 많은 이득이, 더 많은 혜택이 주어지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전쟁에 나간 자 회중들에게만 이 분배가 돌아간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제사장과 레위인들까지 모두에게 이러한 분배가 돌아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전쟁에 나왔던 군인들의 몫에서 오백분의 일을 취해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게 되고, 물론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통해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백성들에게 주어진 절반을 통해서 레위인 그룹들에게 오십분의 일을 공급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이 모든 분배 과정 속에 어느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어느 누구도 배제되지 않고 모두가 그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방법들을 간구한 겁니다.
다시 말해 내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니라 내 것을 통해 또 누군가에게 드려서 나누게 되는 그런 분배의 원칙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됨을 보게 됩니다. 처음부터 몫을 그렇게 구분한 것이 아니라 백성과 군인들을 구분하고 그들 속에 나오는 주어진 그 이익을 가지고 또다시 누군가와 분배하고 나눔을 통해 모두가 혜택을 누리고 모두가 하나 되게 되는 그 원리가 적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일의 중심에는 하나의 공동체를 위해서 준비된 사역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는 모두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원리가 이 속에 들어있다는 것을 보게 되죠. 결국은 모두가 이기고 모두가 만족하고 공평하고 모두가 이 일을 통해 배려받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이 분배 가운데는 굉장히 중요한 배려의 원칙도 이 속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공식적으로는 절반이라는 그런 부분으로 귀결되어 있지만 중요한 것은 군인들, 전쟁에 나가 생명 걸고 싸웠던 그 군인들에게는 조금 더 배려가 일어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더 많은 이익이 돌아가도록 그들을 배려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 반대로 전쟁에 나가지 않았던 회중들에게도 절반을 주었다는 것은 그들을 배려하고 그들을 기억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숫자가 적은 제사장 그룹, 엘르아살과 그의 자녀들의 그룹을 위해서는 이 절반의 오백분의 일 정도의 이 적은 것이지만 그것을 통해 적은 수를 먹임을 통해 그들도 배려하는 모습들, 또 회중들에게 주어지는 이 절반에서 오십분의 일을 통해서 레위인 그룹들을 먹이게 되는 그 배려의 모습들, 오늘 본문에 보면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모두가 배려받고 있다라는 그 느낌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모든 사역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공평하고 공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배려되는, 배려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것, 어쩌면 쉽지 않은 부분이지만 우리가 주의 사역을 감당할 때마다 늘 이 원칙과 이 기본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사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공평하고 공정하지 않을 때 사람들은 의심하게 되고 문제를 제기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배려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면 조급하게 되고 또 그거에 대한 마음이 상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결국은 모든 사역에서 모두가 이기게 만드는 것, 그게 우리의 사역 가운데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어떤 곳에서는 소비자 중심으로 사역들이 일어나기도 하고 어떤 곳에서는 생산자 중심적으로 사역이 일어납니다.
소비자 중심적이라는 것은 회중들을 위해서 사역을 하다 보니까 결국은 생산자가 손해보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반대로 생산자 중심으로 사역을 하다 보면 우리가 세운 원칙, 우리가 세운 기본적인 이념을 따라 모든 걸 하겠다, 따라오라는 식으로 그냥 회중을 배려하지 않는 그런 일들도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부분은 뭐냐 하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그 결론값이 어디에 있는가를 늘 생각하고, 물론 완벽하고 백 퍼센트의 모든 만족은 일어날 수 없겠지만 최대한 누군가를 배려하고 이해시키는 범위 내에서 우리의 사역과 우리의 삶이 살아가게 될 때 결국 모두가 이런 사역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계산 값에 대한 부분을 쭉 얘기를 하다가 사십구 절 이하의 말씀에 보게 되면 모세에게 말하기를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의 계수하여 본즉 우리 중 하나도 축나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하나님 주신 승리라는 것을 다시 한번 드러내는 장면이 바로 여기인데, 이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 가운데 한 명도 축나지 않고 모두가 생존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오 절 말씀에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기들에게 분배가 일어나고 또 만족함이 주어졌고 그들 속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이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생명의 속전을 드림을 통해 감사하고 있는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사소해 보이는 전리품을 분배하는 이 현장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몇 가지 원칙이 공동체 안에 나타나게 되죠. 그 첫 번째는 뭐냐 하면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한 사역. 그들의 분배를 통해서 공동체를 하나 되게 만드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하나라는 사실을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걸 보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모두가 이기는 그런 사역들이 그들 속에 일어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들의 삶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또 주의 사역을 감당해야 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 모세가 보여주고 있는 이 전리품 분배라는 그 사역의 현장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몇 가지 원칙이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우리는 공동체 하나됨을 위해 사역해야 됩니다.
내가 조금 더 많은 것을 가진 것도 중요하지만 모든 공동체가 하나 되기 위한 방법들을 위한 사역, 어떻게 하는 것이 공동체가 하나 되고 공동체가 깨어지지 않고 어떻게 하면 공동체가 함께 만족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찾는 것, 그것이 가정이든 직장이든 우리 교회 공동체이든 상관없습니다. 내게 주어진 사역을 통해서 내가 어떤 일을 감당할 때 늘 가져야 될 중요한 한 가지, 내가 얻을 이익보다 어떻게 하면 우리 모두가 함께 이익을 얻을 수 있는가를 생각하는 그 첫 번째 마음으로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모두가 이기기 위한 방법, 공평하고 배려받고 그리고 모두가 만족하는 방법이 무언가를 찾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공동체 하나됨은 우리가 꿈꾸고 우리가 바라는 소망이라면, 두 번째 말씀드리는 모두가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에 배려가 필요하고 우리의 섬김이 필요하고 우리의 양보가 필요하고 우리의 헌신이 거기에 따라와야 됩니다. 모두가 이기기 위해서 내가 양보하지 않으면 절대로 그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군인들이 전쟁에 나가서 이겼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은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양보할 수 없다, 나눌 수 없다고 얘기한다면 결국 공동체에 하나됨은 깨어지게 되고 모두가 만족하지 못하고 모두가 마음 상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군인들이 자신의 절반을 양보했고 또 자신의 절반 가운데서 오백분의 일을 양보했기 때문에 모두가 만족하고 모두가 배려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회중에 주어진 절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숫자가 이렇게 많은데 절반밖에 주지 않느냐고 그렇게 말하지 않고 그 절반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 절반에서 오십분의 일을 또 누군가에게 나눈 일을 그들 모두가 만족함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러한 아름다운 분배를 통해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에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모두가 이기기 위해서 양보하고 배려하는 그런 헌신과 그런 수고의 자세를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그 중심에 우리의 모든 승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의 삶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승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도 내가 수고하고 얻은 것이 분명히 맞을지라도 그 중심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지 않으면 절대로 얻을 수 없는 승리입니다. 전쟁에 나갔는데 한 명도 죽지 않고 모두가 생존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승리, 우리의 성공, 우리가 얻은 모든 성취와 같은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하루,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왔던 백성들처럼 우리의 삶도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올 하루 우리의 모든 사역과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해서 우리가 사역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더 나아가서 우리 모두가 이기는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내가 양보하고 내가 배려하고 내가 먼저 헌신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그 중심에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헌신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기뻐하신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해주시기를 이 소리에 한 목소리 다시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